오, 우와, 어머 뭐야, 범이 왔어? 아까 무궁이었는데 오늘은 범이가 왔네. 누가 먹을 거야? 코가 두 갠데? 자, 태범이. 동생 먼저. 태범이도 줄게. 아, 범이도 이리 오세요. 아, 오늘 되게 적극적이에요. 어이씨. 자신이 없어? 아, 할 수 있어. 일어나. 어이씨, 어이씨. 발톱 보이세요? 아, 발톱이 굉장히 날카로워요. 그쵸? 이렇게 줄무늬로. 아, 뭐야, 뭐야. 뭐야. 범이도. 범이 아직 안 먹었어? 끝났어. 없어. 나 중요한 얘기하고 있잖아. 없잖아. 없어. 없지? 아, 둘 다 화났어요, 지금. 없지, 그지? 그래도 없어. 다 먹었잖아. 아, 여기 쳐다봐요. 그죠? 아직도 호랑이가 나오는 줄 아는 분이 계세요. 나올까요? 네. 나올까요? 안 나와요. 이제 이빨 괜찮아요? 네, 많이 괜찮아졌어요. 네, 잘 먹어요. 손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곳 우리 타이거밸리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는 애니멀톡 진행의 사육사 이지연이라고 하고요. 뒤에는 우리 호랑이 남매가 살고 있어요. 창문 앞에 보면은 통나무가 있어요. 거기를 밟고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서비스가 좋아. 역시 everland 호랑이는 훈련받았나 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고양이들이 높은 곳을 좋아하는 습성이 있어서 사육사들이 고민한 끝에 이렇게 해봤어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어흥과 함께 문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어흥 할 수 있어요? 아, 다 할 수 있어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네, 어흥. 와, 한번 열어볼게요. 오, 우와, 어머 뭐야, 범이 왔어? 아까 무궁이었는데 오늘은 범이가 왔네. 태범이에요. 오빠 호랑이고요. 뒤에는 무궁공주님이에요. 자, 뭐 먹고 살까요, 우리 호랑이? 네, 고기 먹어요. 에버랜드에서는 소고기랑 닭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동생 먼저. 태범이도 줄게. 아, 범이도 이리 오세요. 아, 오늘 되게 적극적이에요. 예, 요즘에 굉장히 많이 먹어요. 아, 먹을 때 우리 얼굴에 상처 났나, 이빨 괜찮나, 먹는 거 꿀꺽 잘 먹나 확인을 하고 있어요. 예, 잘 먹고 있고요. 우리 태범이도 먹을게요.
맛있어. 맛있어. 많이 먹어. 안 뺏어가. 뺏어갔다. 무궁이가 뺏어갔다. 자, 우리 범이 많이 먹으세요. 태범이랑 무궁이랑 오늘은 사이좋게 그래도 먹네요. 맛있어. 네, 맛있게 먹죠? 네, 굉장히 많이 먹는 친구들이에요. 간식이에요. 집에 가서 밥도 먹어요. 퇴근하고 밥 먹고 자요. 우리 호랑이는 야행성인데 everland 호랑이는 야행성일까요? 아닐까요? 네, 밤에는 집에서 자기 때문에 사냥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쉬는 편이에요. 자, 이렇게 소고기도 먹었는데 닭고기도 줘요. 닭고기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닭다리가 있어요. 이리 오세요. 누가 먹을 거예요? 코가 두 개인데? 자, 태범이. 이렇게 어금니로 가져가서 씹어서 먹어요. 무궁이도 한번 줘볼게요. 무궁이. 이렇게 어금니로 씹어서 먹어요. 그쵸? 어금니가 뾰족하게 생겼기 때문에 어금니로 뼈를 씹어서 먹고요. 이 뼈들이 이빨 사이에 치석을 제거해줍니다. 그래서 이가 깨끗하고요. 소화가 안 되는 뼈들은 배설물로 배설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굉장히 잘 먹죠? 뼈도 잘 먹고 소고기도 잘 먹고. 자, 이렇게 얼굴의 상처를 확인해봤고요. 이번에는 배의 상처를 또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무궁아, 우리 배를 한번 봐보자. 우리 무궁이 배가 어떻게 생겼나? 일어나 볼까요? 일어나 보자. 우와, 키가 되게 크죠? 네, 한 170, 180 정도 가까이 되게 자랐어요. 발바닥 상처, 배 상처를 관찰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태범이도 이제 배를 한번 봐야 되는데, 범이야, 일어나 보자. 일어나 보자. 옳지. 자신이 없어? 아, 할 수 있어. 일어나 봐. 옳지. 일어나 보자. 옳지, 옳지. 어우, 잘했어. 구멍이 없어. 이렇게 먹어야 돼. 옳지, 잘했어요. 어우, 잘했어요. 아, 되게 똑똑한 호랑이들이죠. 엄마가 건강검진 하는 걸 보면서 조기 교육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봤기 때문에 이렇게 잘 배워서 건강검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호랑이 배 보기 힘들잖아요. 눕기 전에는, 그쵸? 이렇게 일어나서 관찰을 하고 있어요. 맛있어. 자, 한 번 더 봐볼까요? 아, 뼈 있는 거 한번 줘볼게요. 무궁이 일어나 볼까? 두 번은 힘들어? 일어나서. 옳지. 맛있어. 예, 맛있게 잘 먹고요. 태범이도 날개 하나 줘볼까? 이리 와, 범이야. 날개 하자. 옳지, 옳지, 할 수 있어. 옳지, 옳지. 발톱 보이세요? 아, 발톱이 굉장히 날카로워요. 그쵸? 싸움을 하거나 나무를 탈 때는 발톱이 앞으로 나오는 것도 이렇게 볼 수 있죠. 포즈가 아주 대단해요. 태범이, 자, 태범이 오늘 닭가슴살도 먹고, 우리 둘이 구분하는 방법이 있는데 구분할 줄 아세요?
어떻게 구분할까요? 맞아요. 우리 지문처럼 줄무늬가 다른데 무궁이는 눈 위에 줄무늬가 미인 눈썹, 일자 눈썹이고요. 태범이는 여기 이쪽 눈 위에 V자 줄무늬가 있어요. 이렇게 줄무늬로 뭐야. 줄무늬로 <laughs> 구분을 해요. 아우, 똑똑해서 이렇게 자기 혼자 일어나고 있어요. 알지? 범이는 앉아서 다 먹어요. 이렇게 맛있게 먹습니다. 목도 기다려. 대단해요. 그죠? 직립하겠어요. 그쵸? 옳지. 우리 무궁이 너무 이쁘다. 잘하네. 범이도. 범이 아직 안 먹었어? 이제 내려왔어. 무궁아, 무궁이 이빨 한번 볼까? 하겠어요. 이빨 깨끗하죠? 그죠? 이빨 깨끗하고요. 범이도 해볼까? 아우, 깨끗해요. 범이도 깨끗해요. 아, 우리 똑쟁이들이에요. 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옳지. 이렇게 맛있게 뚝딱 간식을 <laughs> 먹고 있어요. 아빠를 사용해요. 엄마처럼. 되게 똑똑한 호랑이에요. 맛있어. 자, 이제 2개 남았으니까 하나씩 나눠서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보면은 자연과 비슷하게 꾸며놨거든요. 자작나무 숲이에요. 호랑이들이 숲에 많이 살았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동화책이랑 이렇게 동물원에서만 볼 수가 있어요. 끝났어. 없어. 나 중요한 얘기하고 있잖아. 없잖아. 없어. 없어, 없어. 일어난다고 없어. 없지? 아, 둘 다 화났어요, 지금. 없지, 그지? 네, 집에 가서 다 먹고 아까 한 통 엄청 가득 갖고 왔거든요? 금방 먹었어요. 자, 우리 호랑이들 이렇게 제가 설명회를 통해서 자연보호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리고 있어요. 요즘 동물원은 어떻게 지내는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나무로 된 종이, 휴지 아끼는 것만으로도 우리 호랑이를 보호하는 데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강검진 그리고 애니멀톡 시간이었고요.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 안녕, 얼른 가 이제. 아이, 끝났어. 가. 네, 여기 떨어진 거 왜 안 줄까요? 맞아요. 사람이 다니는 데랑 동물이 다니는 데랑 다르기 때문에 얘는 버려요. 미안해. 미안해. 떨어졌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갔어. 가. 가, 얼른. 엄마보다 입이 써서 얼른 가야 돼. 가, 이제. 가. 무궁이처럼 가야지. 아, 무궁이가 눈치가 빨라요. 얼른 가, 이제. 가, 이제. 가, 잘생겼어, 가. 아쉬워요, 그죠? <laughs> 안녕, 건강해.
왜 안 가?
왜 무궁이는 안 나와요?
무궁이 저기 있어요.
아니, 건군.
아, 건군이요? 요즘 쉬고 있어요. 태호랑도 조금 싸울 때도 있고, 이제 애기들이 크다 보니까 엄마한테 너무 치대가지고 건군이 요즘 힘들어해요. 네. 끝났어. 포토타임 끝났어. 아, 끝났어. 가, 얼른. 이제 가. 1분만 기다려줄 거야, 태범아. 가, 1분만. 메롱했어? 그래도 없어. 다 먹었잖아. 없어. 치명적으로 이렇게 쳐다봐요, 그죠? 아, 이래도 아니야. 이래도 아니야. 무궁이 보세요. 눈치가 아주 빠르기 때문에 딱 가 있어요, 그죠? 몸이 무거워서 못 가는 걸 수도 있어요. 네. 가, 얼른. 이제 끝났어. 코 해도 없어. <laughs> 운동에 가서. 네, 운동에 얼른 가서. 네, 연기하는 거예요. 집에 가서 또 먹어요. 연기하지 마. 집에 또 먹을 거잖아. 그지? 집에 또 먹을 거지? 응. 많이 담아가세요. <laughs> 오늘은 문을 미리 닫아보도록 할게요. 다들 많이 담으셨나요? 아, 태범아, 가 이제 문 닫을 거야. 간다. 옆쪽에서 또 관람을 해주세요. 오늘은 안녕. 안 돼, 안 돼. 그거 아야 해. 안 돼, 안 돼, 아야 해. 안 돼, 안 돼, 아야 해. 아, 여기 쳐다봐요. 그죠? 뭐야? 닫을 거야, 안 돼. 집에 가서 또 만나? 이따 많이 또 먹어. 어? 아우, 아쉬워. 아우, 아쉬워.
엄마! 엄마!